안녕하세요. 실시간 소통하실 분들을 모집하고자 또 동영상을 켭니다. 이렇게 딱히 주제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그 의문이 들어서 그거에 대해서 잠깐만 얘기하려고요. 저는 이명박을 걔가 서울시장에 있을 때부터 싫어했거든요. 그전엔 이명박이라는 존재 잘 몰랐고 서울시장 할 때도 솔직히 잘은 몰랐어요. 그런데 서울시를 하나님께 봉헌드리겠다라는 그 멘트를 보고 쳐 돌았구나, 뭐 이런 게 다 있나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이명박을 싫어했는데, 그러다가 노무현 정권 끝나고 그 다음에 정동영이랑 이명박이랑 붙었을 때 정동영에 대해서도 좋은 감정이 없어서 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주위 사람들 여론이 한쪽으로 너무 기울어져 있어서 아, 이거는 어차피 안 되는 싸움이구나 싶어서, 만약에 그때 비등비등했으면 마음에 안 들었어도 저도 진영 논리로 솔직히 정동영을 뽑았을 거예요. 근데 여론을 보고 내 주위 사람들을 보니까 정동영이 될 것 같지도 않고, 그래서 그때는 다른 분한테 그냥 표를 드렸는데, 뭐 그래도 일말의 기대는 있었습니다. 뭐 경제를 지가 살리겠다고 계속 나불거렸기 때문에 경제 정말 살릴 줄, 조금이라도 살릴 줄 알았죠. 그리고 주변에서 이명박을 뽑았던 분들은 거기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컸었고요. 근데 그 대통령 후보 시절 때쯤이죠. 4대강 얘기 나오기 시작한 게. 그때 여론이 너무 안 좋으니까 안 하겠다고 해놓고서 대통령하고 좀 있다가 4대강 시작했죠. 여론 무시하고. 그쵸? 그때부터 극렬히 싫어했는데요. 뭐 지금 까놓고 보니 20조 이상의 돈을 쏟아붓고, 그쵸? 쏟아붓고 뭐 그 정도의 경제 가치를 창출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여튼 걔 몇 대까지 놀고 처먹을 수 있는 돈을 헤쳐먹은 건 지금 뭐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잖아요.
그래서 이명박이 너무 싫어하고요. 사기꾼 새끼니까요. 국민 뒤통수를 친 사기꾼 새끼이기 때문에 정말로 극렬하게 비판을 했었고 비난을 했었는데, 이번에 1년 동안 문재인 정권이 54조 썼죠? 그리고 뭘 했는지도 모르게 공중분해됐잖아요. <clears throat> 거기에 과연 국민들을 위해서 쓴 돈이 얼마나 될까요? 그리고 헤쳐 드신 놈들과 헤쳐 드신 금액은 또 얼마나 클까요? 그래서 갑자기 의문이 들었습니다. 이명박이 구속되는 게 소원이라고 말씀하셨던 분, 왜 그렇게 이명박을 싫어하셨나요? 저는 지금 이명박을 제가 싫어했던 이유에 대해서 나열을 했죠. 그분은 그러면 이명박에 대해서 더한 범죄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? 그래서 이명박이 구속되는 게 평생 소원이라고 하셨나? 그게 뭔지 정말 알고 싶어서요. 갑자기 의문이 들더라고요. 뭐 누군지는 짐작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이재명 지사입니다. 갑자기 트위터 메시지가 뜨죠. 여튼 이재명 지사가 이명박의 구속이 평생 소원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, 이명박이를 그렇게 극렬하게 비난하신 이유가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거 외에도 또 있으시면 좀 알고 싶어요. 갑자기 궁금해졌어요. 근데 내가 비난한 거 이상의 이유가 없다면 왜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는 비난 안 하십니까? 같은 민주당이라서요? 만약에 그러시다면 뭐 이해해 드리겠습니다. 뭐 이제 나랑은 갈 길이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이해는 드리겠으나 동조는 못하겠네요. 나는 솔직히 이명박보다 솔직히 이 문재인 얘가 더 개새끼 같으니까요. 그렇지 않습니까? 명박이는 30조도 안 썼잖아요. 근데 1년 만에 문재인은 54조를 날려버린 새끼예요. 지 돈이면 그렇게 썼겠어요? 국민들 혈세를 마치 무슨 지네들 쌈짓돈 마냥 나눠 가지시는 그 꼬라지들을 보면서도 같은 당이라고 침묵하시고 그러신 분들, 흔한 말로 꽃길 걷기를 바라는데 걸을 수는 없겠네요. 그쵸?
뭐 얘기하다가 딴 데로 샌 건가? 모르겠네요. 하여튼 나는 이명박을 왜 싫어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왜 문재인 정권에서는 입 닫고들 계시는지 정말 갑자기 궁금해졌어요. 감사합니다.